있잖아. 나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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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고.
아주 고집 센 로봇이구만.
뭐야? 내가 로봇이라고 생각하는 거야?
생각하는 게 아니라 척 보면 압니다.
평생 이런 헛소린 처음이군. 내가 너희들 사장이야.
입을 안 여는군. 이 방법은 먹히지가 않아.
좋은 수가 있어. 잘 감시하고 있어. 절대 로봇 속임수에 넘어가면 안 돼. 네가 사장님 계신 곳을 말 안 한다면 너희 로봇 친구들이 대신 해줄 거야.
아, 스폰지밥, 그건 믹서기 아니야.
알아. 아까 사장님이 무전기에 대고 꼬마 친구라고 하는 걸 들었거든.
아, 그래? 그럼 탁자 위에 올려놔.
내 믹서기를 신문할 작정인가? 정말 미쳤군.
당신의 꼬마 친구가 뭘 알고 있나 궁금한데.
안 돼, 잠깐. 내 믹서기를 어쩌려고. 돈 주고 산 거란 말이야.
사장님 어디 있어? 말 안 할 거야?
안 돼. 그건 79,500원짜리야. <laughs>
이 녀석도 모르는 것 같군.
가서 토스트 가져와.
안 돼. 토스터기는 안 돼. 32,500원짜리야.
에라이!
92,600원이야.
가자!
그건, 그건 선물 받은 거라고.
아야!
안 돼!
징징아, 이게 마지막 로봇이야.
안 돼! 계산대만은 안 된다고. 그게 어떤 건데? 작은 계산기부터 키워온 거란 말이야. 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, 로봇은 눈물이 없다면서.
사, 사랑할 줄도 모르고.
자식만큼 사랑했던 내 계산기야.
하지만은 웃진 못하잖아.
우린 기쁠 때 같이 웃기도 했었지.
스폰지밥, 영화 끝장면은 어땠냐?
영화? 아, 멋진 어, 마무리였지. 어, 결과는 로봇이 없다는 거였어. 그냥 상상에 불과했었지 아마. 아, 핑핑이 밥줄 시간이네.
야, 아, 큰일 났네.
징징이 일로.